일 인 점포 범죄가 급증하는데 대책은 부족합니다. 가게 보실 때 덜컥 겁날 때 있으시죠? 씨씨티비는 녹화만 될 뿐 진짜 위급할 땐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경찰이 바로 출동하는 안심벨, 정부가 무료 또는 아주 작은 자부담으로 달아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일 인 소상공인 점포라면 대부분 신청이 가능하며 특히 여성 사장님이라면 문 열림 센서 같은 안심장비 세트까지 지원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주거 안전까지 지원하는데요. 서울 송파구에서는 주택 거주자를 위한 문 열림 감지 장치를, 서울시 전역에서는 일 인 가구를 위한 전월세 안심계약 도움 서비스까지 무료로 제공합니다. 이게 지자체별로 이름도 다르고 신청 기간도 제각각이라 모르면 그냥 놓치는 지원 사업이에요. 벌써 연말이라 시월, 십일월에 마감되는 곳이 많으니 댓글에 찬스 남기고 더욱 자세한 내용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 걱정되는 친구에게 꼭 공유해주세요.